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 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아 제가 지난번에 한번 유월 이십오일 날, 즉 유월 이십육일 날, 그러니까 이제 영상으로 이 고구마가 초토화된 걸 한번 보여드렸었습니다. 그 고라니가 잎을 알때리 따먹었죠. 거의 구십구 퍼센트를 따먹었었습니다. 그래서 아, 많은 댓글도 달아, 달아주셨는데요. 해도 해도 너무하다. 어찌 이렇게 따먹을 수 있나. 아, 뭐 그런 말씀도 해주셔가지고, 그 당시에 제가 이렇게 측면에는 이렇게 그 울타리망을 쳐놓은 상태입니다. 쳐가지고 돌려놨는데도 불구하고 들어와서 아, 알때리 따먹어가지고 제가 급하게 위에도 이렇게 한 바퀴 어, 줄을 아, 마치 건물 석가래 엮듯이 엮어놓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하우스 밴딩끈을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호박집게로 가지고 어, 찝는 방법으로 위에를 덮어버렸습니다. 그랬더니 아, 이제 더 이상 이제 고라니는 안 들어가는데, 문제는 그 당시에 이제 그 따먹었던 그 잎들이 복구되는데 사십 일 걸리더라고요. 사십 일. 아, 진짜 오래 걸리대요. 난 한 보름이나 이십 일 되면 다 복구 안 되겠나 싶었는데, 아, 이렇게 복구되는데 한 사십 일 걸렸다. 그리고 그 사십 일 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렇게 잎이 이제, 어, 성장을 하고, 그때부터 이제 광합성 작용을 할 거 아닙니까? 이 광합성 작용을 해가지고 생성되는 탄수화물이 뿌리로 내려가서 이제 뿌리가 비대를 해서 그게 우리가 먹는 고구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아, 추석 전에도 한번 뭐 캐가 맛이라도 볼 수 있다면 보통 뭐 캘 수가 있겠지만은 저는 아예 안 캤습니다. 왜냐하면 고구마는 이렇게 잎이 무성한 상태에서 뿌리로 내려가 가지고 전분이 축적돼 가지고 고구마가 형성되는데 최소한 육십 일에서 칠십 일은 아, 필요합니다. 그런데 유월 이십오일 날, 즉 요 심기는 제가 오월 팔일 날 모종을 심었었거든요. 오월 팔일 날 심고 유월 이십오일 날, 즉 그러니까 대략 한 사십오 일 만에 완전히 그냥 초토화를 시켰거든요. 고라니가 알때리 먹었었어요. 예. 그 상태에서 잎이 회복되는데 사십 일, 그러니까 거의 아, 칠월 말 팔월 초에 돼가지고 회복이 됐습니다. 그러면 육십 일 내지 칠십 일 정도 광합성 작용을 해야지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고구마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예상 수확 시간은, 시기는 최소한 시월 십오일 돼야 된다. 그래서 저는 아예 추석 때 구월 십칠일이었죠. 아예 캐보지도 않았습니다. 캐볼 이유도 없고요. 캐본들 뻔하거든요. 예, 그래서 나중에 제가 그 왜 안 캐느냐 궁금하다 뭐 이런 질문 주신 분 계신데요. 아, 그렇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고구마는 심고 그 익은 고구마를 캐려면 백오십 일 필요합니다. 오월 초에 심었다 그러면 시월 초에 캐야 됩니다.
고구마가 익었단 말 하니까 좀 이상하죠? 예, 고구마도 제대로 형성된 거를 캐면요, 고구마를 삶으면 껍질이 터집니다. 그리고 불이 나죠. 확실히 맛이 좋습니다. 우리 사람도 왜 그런, 그런 이야, 노래가 있죠. 노사연의 발현처럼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입니다. 이 고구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리가 오기 직전까지 고구마는 익어간다. 늙은 고구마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고구마가 된다. 이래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잠깐 이렇게 안에 한번 들시 볼게요. 이렇게 들춰보면요, 상주는 들춰본다는 말을, 들추어본다는 말을 들시본다 합니다. 들시보면요, 이렇게 뭐 잔뿌리가 좀 났지만은 이렇게 뿌리 박지는 못했습니다. 왜? 제가 잡초나지 않도록 이렇게 제초매트를 깔았었거든요. 그러면 이 고구마 줄기에서 이걸 기근이라고 하죠. 고구마는 마지막에 뿌리가 납니다. 그래서 잘라가 심어도 고구마가 되는 이유가 요 뿌리가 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땅속에 못 박아요. 못 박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성분들이 어, 얘가 어떤 역할을 못하니까 줄기를 타고 내려가서 결국 고구마를 굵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고구마가 말 그대로 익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한 시월 한 이십 일, 십월에서 이십 일 그 사이쯤, 아, 서리 오기 전에 하여튼 이십 일 전후에 제가 고구마 캐는 모습 보여드리고, 그 고라니가 먹은 고구마가 어떻게 되는가 한 이런 부분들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그러고 난 다음에 최종적으로 고구마를 아, 수확 많이 하려면 하는 방법들은 별도로 제가 영상 남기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고구마는요, 너무 깊게 로타를 치면 안 됩니다. 깊게 로타를 치면 뿌리만 깊이 들어가서 흔히 말로 심줄만 많아집니다. 고구마 많이 안 달리고, 그리고 고구마도 길어져 가지고 캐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고구마는 얕게 로타를 쳐야 되고, 그리고 그 심을 때 수평보다는, 수직보다는 수평 심기, 수평 심기를 해야 된다. 그리고 심었던 그 고구마 줄기가 마르면 안 된다. 마르면 이런 이야기 어, 나중에 별도로 해드리겠습니다. 늘 멋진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바람이 살살 부는 게 희한하네요. 아, 그리고 오늘, 오늘은 못 보여드렸는데 요건 나중에 별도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고구마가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지금 제가 해지는 시간 와서 그런지 몰라 고구마 꽃이 안 보이네요. 여기 지금 전부 마디마디 꽃입니다. 요게 이렇게 이렇게 꽃이 피고 있잖아요. 고구마 꽃이 핀다는 것은 올해 나 힘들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나 되게 힘들었다. 이렇게 요 꽃이 피려고 하고 있잖아요. 요건 내일쯤 제가 와서 한번 꽃이 피면 확인 보여드리겠습니다. 쇼트 영상으로요. 예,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황금 들녘에 이렇게 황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